네, 안녕하세요. 저는 기술적 분석을 통해 비트코인 선물 트레이딩을 하고 있는 백구라고 합니다. 네, 다양한 지표를 사용하면서 매매를 하고 있지만 저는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것을 중점으로 두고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이 트레이딩을 할 때 수많은 기술적 분석들이 있지만 말씀드렸다시피 저는 파동이론을 중점으로 매매를 하고 있으며 어, 구독자분들 또는 파동이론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을 위해 이 엘리어트 파동이론 기본편을 준비를 했습니다. 네, 오늘 기본편 목차로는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기본 정의에 대해서 간단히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파동 이론을 활용을 할 때는 이 피보나치 수열에 대한 기본 지식이 필요합니다. 이 둘은 쌍둥이 같은 존재인데 이 피보나치 수열에 대한 핵심과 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과 이 피보나치 수열에 대한 관계성에 대해서 두 번째로 설명을 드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제 유튜브 댓글을 보면은 많이 달리는 댓글 중 하나인데 이 파동 이론은 코에 걸면 코걸이, 귀에 걸면 귀걸이라는 소리가 되게 많습니다. 네, 맞습니다. 이 파동 이론은 변수가 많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 말이 바뀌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래서 이 왜 대중들이 파동 이론을 이런 시선으로 볼까에 대한 제 생각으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하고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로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기본 정의를 간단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조금 철학적입니다. 보시다시피 이 엘리어트란 사람은 모든 우주 만물은 자연의 법칙에 의해 일정한 패턴을 가지고 움직이며 이 인간 또한 자연의 일부분이기 때문에 일정한 패턴이 존재한다입니다. 따라서 인간의 행동이나 심리가 자연의 법칙에 따라 일정한 패턴으로 반복되며 이 패턴을 계량화하여 미래의 인간의 행동을 예측한다는 이론이 엘리어트가 만든 파동 이론의 기본 정의입니다. 여기까지 읽어보시면 의심이 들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아니 이 지구상에 칠십억 이상의 인구가 존재하고 사람마다 다 각자 개성이 뚜렷한데 어떻게 똑같은 패턴이 존재하느냐라는 의문이 분명히 들 것이에요. 하지만 저희는 다양한 개성시대에 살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는 특정 연예인, 특정 노래, 특정 무언가, 요즘 말로는 밈이라고 하죠. 즉 이 유행이라는 것이 존재합니다. 이 엘리어트는 이런 인간의 집단 심리를 자연의 법칙의 일부분이라고 보고 이 주가의 상승 그리고 조정 또한 이 인간의 집단 심리 안에서 나타나는 것이 엘리어트가 만든 파동 이론의 기본 정의입니다. 네, 그럼 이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게 어떤 거냐? 그럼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엘리어트 파동이라는 건 이 한 사이클 안에서 이 상승 국면 일, 이, 삼, 사, 오 파동이 있고 하락 국면은 에이비씨 파동으로 구성되어 있다는 게 이 엘리어트 파동의 기본 구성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상승 국면을 보시면은 네, 일 번 파동과 삼 번 파동, 오 번 파동이 이 상승 추세로 가는 파동으로 보일 것입니다. 그리고 반대로 이 하락 국면에서는 A 파동과 C 파동이 하락 추세로 가는 파동입니다. 저희는 이 추세로 가는 파동을 충격 파동, 즉 임펄스 파동이라고 하고, 반대로 이 이 번 파동, 사 번 파동, 그리고 B 파동, 추세에 가는 파동에서 조정을 주는 파동을 저희는 조정 파동이라고 하며 영어로는 corrective wave라고 합니다.
네, 다음으로 이 엘리어트 파동은 저희가 여기 큰 사이클로 봤는데, 큰 한 사이클로 봤지만 이 한 사이클을 다시 쪼개 봤을 때 각각의 하이 사이클로 나눠진다라는 것이고요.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를 쪼개 보면은 이 안에서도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일, 이, 삼, 사, 오, 그리고 다시 여기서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 일, 이, 삼, 사, 오라는 각각의 하이 사이클로 이루어진다라는 규칙이 있고요. 여기서 보실 게 저희가 아까 이전에 충격파동인 일 파동, 삼 파동, 오 파동, 그리고 A파동과 C파동으로 나눴고 조정파동은 이 파동과 사 파동, 그리고 B파동으로 나눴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이 충격파동은 이 파동 안에 다섯 개의 하이 파동으로 이루어집니다. 반대로 이 조정파동은 하이 파동이 세 개의 파동으로 이루어집니다. 네, 다음으로는 피보나치 수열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처음에 목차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파동 이론을 활용을 하려면은 피보나치 수열에 대한 이해가 필요합니다. 둘은 쌍둥이 같은 존재이기 때문에 네, 피보나치 수열은 꼭 필요한 이론입니다. 이 엘리어트란 사람은 네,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오 파 그리고 에이비씨라는 이 파동의 규칙을 만들었다면 피보나치는 연속되는 숫자 안에서 질서를 찾아냈으며 이 엘리어트는 이 피보나치 수의 질서를 참고를 하고 이 파동 이론을 완전히 완성을 시켰다고 합니다. 이 그래서 이 피보나치 수열은 어떤 이론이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 숫자 안에 일, 일, 이, 삼, 오, 팔, 그리고 십삼, 이십일, 삼십사 라고 이렇게 적었을 때 벌써 눈치가 좀 빠르신 분들은 눈치를 채셨을 거예요. 이 피보나치 수열의 법칙은 첫 번째로 앞 숫자를 더한 값, 앞 숫자를 더하고 앞 숫자를 더하고 앞 숫자를 더하면 오, 이런 식으로 더한 값이 나오는데 이 피보나치라는 사람은 이렇게 연속된 숫자 안에서, 이 연속된 숫자는 무한한 숫자겠죠. 이 연속된 숫자 안에서 어떠한 질서를 찾아냈느냐, 이 일과 일을 뺄게요. 일과 일을 빼고 이 삼과 일을 나눴을 때 영 점 육일팔 점 뭐뭐뭐가 나옵니다. 똑같이 여기 뭐 팔에서 오를 나눠도 영 점 육일팔 점 뭐뭐뭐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게 연속된 이 무한한 숫자 안에서는 뒷숫자에서 앞숫자를 나눴을 때는 영 점 육일팔 점 뭐뭐뭐가 나오고, 또 반대로 이 이에서 삼을 나눴을 때는 일 점 육일팔 점 뭐뭐뭐가 나옵니다. 똑같이 삼에서 오를 나눠도 일 점 육일팔 점 뭐뭐뭐가 나옵니다. 또 다른 방식으로 이 두 번째, 이 두 번 띄어서 나누면은 영 점 삼팔이가 나옵니다. 똑같이 두 번 띄우고 두 번을 나누면은 영 점 삼팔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이것을 반대로 했을 때, 이 반대 앞, 앞 숫자에서 뒷 숫자를 나눴을 때는 이 점 육일팔이라는 값이 나오고, 반대로 똑같이 삼에서 팔을 나눠도 이 점 육일팔이라는 값이 나옵니다.
이 피보나치란 사람은 이렇게 이 무한한 연속된 숫자 안에서 이런 네 개의 비율, 이 수의 질서를 찾아냈다는 게 피보나치 이론의 피보나치 수열입니다. 네, 앞서 보셨다시피 저희는 피보나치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 연속된 숫자 안에 영 점 삼팔이, 뭐 영 점 육일팔, 일 점 육일팔, 이 점 육일팔이라는 수의 질서를 찾아냈으며 이 피보나치는 이것을 황금 비율이라고 합니다. 이 기원전에 만들어진 피라미드 또한 현대 기술이 발달하여 측량을 해봤을 때 이 밑면과 높이의 비율도 일 대 일 점 육일팔이라는 크기가 나오더라 라고 하고, 천구백 년대 옥스퍼드 대학 식물학자 또한 이 해바라기 꽃의 형태에서도 피보나치의 비율을 발견했다 라고 합니다. 또한 이 세 번째로 이 다빈치 인체 비례도를 보시다시피 우리 인간의 몸 안에서도 이 피보나치 수열이 존재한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피보나치는 천백 년대 수학자입니다. 이 천백 년대 수학자가 만든 이론이 이제 현대 시대에 와서 좀 입증이 됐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네, 그래서 엘리어트란 사람은 피보나치 수열을 활용을 해서 천구백 년대 이 주가를 다 조사를 해봤을 때 이 일, 이, 삼, 사, 오, 에이비씨라는 규칙이 나오고 이 규칙 안에서 이 삼 파동의 크기는 일 파동의 크기의 일 점 육일팔에서 이 점 육일팔 크기로 나온다. 이 비율을 완성을 시켰습니다. 또한 이 하락 국면에서도 네, 이 C파동의 크기는 A파동의 크기의 일 점 육일팔 또는 이 점 육일팔 크기로 나오더라 라는 말을 합니다. 네, 이런 이 엘리어트 파동 이론을 이 비트코인이라는 차트랑 대입을 해봤을 때, 어, 지금 보시는 차트도 이 삼, 작년 삼, 사월장에 생겼던 불장 이후에 떨어지는 하락 파동이었습니다. 이것도 보시다시피 정확히 일 대 이 점 육일팔이라는 비율로 떨어졌습니다. C파동과 A파동의 비율이 일 대 이 점 육일팔 비율. 또한 이 보시는 차트가 비트코인 주봉 차트입니다. 주봉 차트인데 이 이천십이 년부터 올라간 파동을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파동, 파동으로 카운팅을 했을 때 이 파동도 일 파동과 삼 파동의 크기가 일 대 이 점 육일팔 비율로 나오더라 라고 이제 예시를 듭니다. 그래서 이 엘리어트는 그 당시 천구백 년대 당시 이 파동의 규칙을 만들고 모든 주가를 조사를 해봤을 때 이 규칙 안에서 일 파동이 나오고 이 파동이 나왔을 때는 이 일 파동의 크기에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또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리는 경향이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삼 번 파동은 일 번 파동의 일 점 육일팔 크기에서 이 점 육일팔 크기까지 나온다 라고 하고, 이 사 번 파동은 삼 번 파동의 삼십팔 점 이 퍼센트 되돌리는 경향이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락 국면으로 넘어왔을 때 이 B파동은 A파동의 삼십팔 점 이 또는 육십일 점 팔 퍼센트 되돌리는 경향이 많다고 합니다. 네, 지금까지 에서는 이렇게 엘리어트 파동 이론의 기본편을 좀 다뤄보았는데, 저도 오랫동안 이 파동 이론을 중점으로 선물 트레이딩을 해왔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인지 제가 이 파동 이론에 대한 이 대중들의 인식을 어느 정도 알고 있어요. 다들 이게 코에 걸면 코걸이, 뭐 귀에 걸면 귀걸이 아니냐라고 이런 대중들의 생각을 하고 있는데, 대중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뭘까? 즉, 이 파동 이론의 한계점에 대해서 제 관점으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 자의적 해석이 많이 개입이 됩니다. 열 명이 같은 파동 이론을 숙지를 해도 열 명의 해석이 다 틀립니다. 이거는 개인마다 어떤 시장, 뭐 하락장을 경험해왔는지 상승장을 경험해왔는지에 따라 차이가 극명히 드러나고요. 두 번째로는 경우의 수가 너무 많습니다. 이 엘리엇 파동은 파동에서 나오는 각 파동의 패턴들이 너무 다양하기 때문에 여기서 정답을 찾는 건 매우 어렵습니다. 세 번째로는 돌발 변수가 많습니다. 특히 이 엘리엇은 파동의 규칙을 만들었지만 그 예외, 즉 불규칙 패턴이라는 것도 만들었습니다. 이런 패턴이 나올 때는 미래를 예측하기가 힘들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정확하고 일관된 데이터가 없으면 분석이 어렵습니다. 예를 들어 신규 상장 주식이라든가 그리고 신규 상장 코인 쪽으로 가면 신규 상장 알트코인 등 이런 코인들은 차트적으로 봤을 때 가격의 데이터가 없기 때문에 파동의 관점으로 차트를 분석을 할 수가 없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비트코인이 하락을 하는 그 하락 추세에서 네, 알트코인이 신규 상장을 한다면은 잠시 펌핑이 나오겠지만 그 알트코인 다시 떨어지겠죠. 추세를 따라서. 이럴 때는 올라갔다 떨어지는 이 파동을 카운팅이 되지 않기 때문에 말씀드렸다시피 정확하고 일관된 가격 데이터가 없으면 분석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도 선물 매매를 할 때는 비트코인 종목을 가지고만 매매를 합니다. 다른 알트코인은 선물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이 비트코인은 네, 일관된 가격 데이터가 있고 그리고 비트코인, 이 코인 시장에서 비트코인이라는 게 가장 상징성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비트코인 종목 가지고만 선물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제 개인적인 이 이론에 대한 단점까지 살짝 말씀을 드리고 이렇게 강의를 마칩니다. 차트를 가지고 매매를 한다는 것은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만 매매를 하는 것인데요. 이 기술적 분석이라는 것은 항상 맞을 수가 없습니다. 때문에 엘리어트 파동 이론이 정의가 미래의 주가를 예측하는 이론이라고 써있지만 저는 이 이론을 예측보다는 대응으로서도 더 많이 활용을 합니다. 이 결론적으로는 모든 기술적 분석 이론에는 백 퍼센트라는 없습니다. 누가 더 대응을 잘하나의 싸움입니다. 네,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 백구였습니다.